주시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상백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두 번 회사가 이제 실패를 하고 세 번째로 지금 하는 회사 운영을 하고 있고요. 현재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알루미늄 쪽 용해를 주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올해 기준으로 약 한 1,100억 정도 매출을 할 예정이고요. 저도 이제 신용불량자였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다 이제 시작하다 보니까 실질적인 제 경험을 좀 토대로 제가 겪었던 것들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업 보통 이제 초창기 하다 보면서 이제 제가 느꼈던 게 99년도에 제가 창업을 했었는데요. 현재 제도를 그 당시랑 좀 비교해 봤을 때 상당히 좀 많이 좀 변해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거의 선진국하고 거의 비슷할 정도의 수준으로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창업할 당시만 해도 사실은 창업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이제 자금 조달 부분인데, 그 자금 조달이 정부기관이라든가 이런 데보다는 실질적으로 이제 은행을 통해서 자금 조달을 거의 다 이루었었습니다. 물론 저희도 이제 올해 이제 상장을 했었지만 상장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99% 이상이 이제 은행 자금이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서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냐면, 사실은 이제 은행이 일반적인 기업의 대출이 나가는 방식들을 보면 기관과는 많이 틀리게 대체적으로 이제 담보라든가 대표자 개인의 신용도를 보고 판단합니다. 반대로 말씀드린다면은 그 기업의 사업성이라든가 어떤 그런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런 단순한 신용도라든가 담보 여력만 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기업의 실패를 좀 예방하는 부분에서만큼은 조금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두 번 실패하는 과정에서 가장 큰 문제점이었던 거는 이제 사업성이었었습니다. 그래서 회사 이게 자체가 이익을 내고 이윤을 분명히 발생시켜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은 것을 이제 운영을 했던 거고, 이제 초창기 사업을 시작하다 보면은 기본적인 신용이 있다 보니까 은행에서는 어느 정도 여력을 갖고 여신을 대출을 일으켜 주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에서 실질적인 사업성 검토가 이루어지기 쉽지 않은데, 아까 이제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것 중에 예방 기능 쪽으로 좀 본다면은 실질적으로 은행도 물론 이제 어떤 이익기관이기 때문에 좀 줄 수 있지만, 특히 이제 정부기관 같은 경우는 그런 사업성 검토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했었고요. 그다음 추가적으로는 이제 그 과정에서 운영하는 과정에서 사실은 기업들이 스스로가 문제점이 있거나든가 어려움이 있다는 거를 남한테 얘기하는 것을 상당히 힘들어합니다. 거의 못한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기업 문화가 좀 조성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그런 것을 들어줄 수 있는 곳조차도 이제 없다고 사실상 운영을 하면서 저는 이제 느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쉽게 다가가야 되고, 기업하는 사람들 대부분은 내 아이템이라든가 내가 하고 있는 그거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모든 걸 걸고 시작했고 어려움이 오게 되면 가족이라든가 또는 뭐 친인척까지 포함해서 그런 것을 끌어다가 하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자기 거를 이제 객관적인 시각에서 볼 수 없는 거죠. 그런 과정을 이제 기업 창업 과정에서부터 좀 더 이렇게 짚어주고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좀 있으면 좀 좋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이제 창업 대출 같은 경우는 이제 중진공이라든가 이런 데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럴 때 약간 의무를 부과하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창업 대출 중진공에서 받아본 적이 있는데 중진공에서 할 때 최근에 했던 것 같은 경우는 이제 근래 가장 가까웠던 거는 이제 에너지 효율 절감에 대한 컨설팅을 의무로 받아라라고 들었습니다. 사실상 반강제로 이제 하라고 해서 사실은 처음에 그럴 때 이걸 왜 해야 되나 귀찮게 우리 내부적인 거 자료 다 밝혀야 되는데 했는데 실질적으로 약간 의무가 있다 보니까 그런 과정을 통해서 에너지 효율을 좀 더 높였게 됐고 이제 이익률이 더 높아지게 되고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창업 자금이 나갈 때 약간 그런 의무성 어떤 것들을 부과하면 좀 좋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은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좀 생각하는 부분에서 좀 말을 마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